명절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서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이것은 예수를 믿은 사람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사람들에게 오시지 않았다. 이 말씀을 들은 무리 가운데는 이 사람은 정말로 그 예언자이다 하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 사람은 그리스도이다 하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러나 더러는 이렇게 말하였다. 갈릴리에서 그리스도가 날 수 있을까? 성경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날 것이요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는가? 무리 가운데 예수 때문에 분열이 일어났다. 그들 가운데서 예수를 잡고자 하는 사람도 몇 있었으나 아무도 그에게 손을 대지는 못하였다. 성전 경비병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돌아오니 그들이 경비병들에게 물었다. 어찌하여 그를 끌어오지 않았느냐? 경비병들이 대답하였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지금까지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도 미혹된 것이 아니냐? 지도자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서 그를 믿은 사람이 어디에 있다는 말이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지렁이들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전에 예수를 찾아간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우리의 율법으로는 먼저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거나 또 그가 하는 일을 알아보거나 하지 않고서는 그를 심판하지 않는 것이 아니오. 그들이 니고데모에게 말하였다. 당신도 갈릴리 사람이요? 성경을 살펴보시오. 그러면 갈릴리에서는 예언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오. 그리고 그들은 제각기 집으로 돌아갔다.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인답게 예수 향기가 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삼십팔 절에 눈에 띄는 단어가 있습니다. 생수의 강. 우리는 대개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갈증을 해결하는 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해석하곤 합니다. 없어지지 않고 항상 흐르는 그 물을 의미한다면 더 깨끗한 샘물이나 시냇물로 표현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에스겔 사십칠 장 오 절에 우리를, 우리의 이해를 도울 만한 말씀이 있습니다. 물이 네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예수님께서 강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크기 때문입니다. 강물에 내 몸을 내던지듯이 성령의 역사에 내 인생과 목표와 또 계획, 그 모든 것들을 던지고 맡겨야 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내 온 존재를 성령의 역사에 맡겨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을 강물로 표현하신 예수님의 의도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생수의 강을 경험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강론을 들은 유대인 회중 중에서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선지자 또는 그리스도라고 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런 주장을 전면 부정했습니다. 일반 유대인 회중보다 그들이 지도자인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메시아를 깨닫지 못하는 무지와 교만이 더욱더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십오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성전 경비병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돌아오니 그들이 경비병들에게 물었다. 어찌하여 그를 끌어오지 않았느냐? 경비병들이 예수님을 체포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에 감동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의 필요를 꿰뚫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영적인 갈급함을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도저히 체포할 수가 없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경비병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소망이 보이는 것은 이들 중에 니고데모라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율법에 따라 예수님에 대해 좀 더 신중하게 처리할 것을 제안하고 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 언급된 자로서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 존경을 표현했던 사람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과의 만남이 이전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다른 이들과는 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는 예수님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로 채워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에 대한 갈급함과 동시에 포만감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갈급함이 있어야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난 우리는 주님과의 더 깊은 교제를 사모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진정한 생수의 강을 경험하시는 씨투씨 미디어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 질문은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의 역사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야 한다고 하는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산다는 것은 과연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목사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세요.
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어, 먼저 누군가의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려면 그러니까 나의 생각이랑 또 나의 뭐 의지 이런 것들을 좀 포기하고 그 인도하는 사람의 그런 어, 말씀이나 또 행동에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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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들으면서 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삶이란 어, 나의 생각보다 어, 성령님의 생각, 또 나의 행동보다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행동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어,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따라가는 그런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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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어, 잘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생수의 강에 내 존재 자체가 온전히 잠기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